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림보맨입니다. 인생은 타이밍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꿈을 결정하는 선택의 갈림길에서 시기를 놓친다거나 좋아하는 누군가에게 고백을 하는 적절한 타이밍, 심지어 버스를 탄 몇 초 차이로 놓치는 상황마저 타이밍이란 것이 존재하죠. 이렇게 같은 일이어도 언제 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뒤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일상뿐만 아니라 게임에서도 타이밍이라는 게 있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오늘 게임을 보다에서는 잘 만들었지만 출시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아쉬운 게임 top five를 골라봤습니다. 오 위는 매드맥스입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일일 발매된 매드맥스는 영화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 세계관을 바탕으로 만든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석유전쟁과 물전쟁의 여파로 멸망 직전에 몰린 인류와 사막화된 지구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사나이 마초 느낌 폴폴 나는 주인공 맥스가 황무지에서 살아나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영화 같은 멋진 연출과 배경에 적절한 사운드, 게다가 완벽에 가까운 최적화로 갓겜 반열에 충분히 오를 만한 작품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남자 주인공 중 최고의 마초남으로 평가받는 베놈 스네이크를 앞세워 같은 날 메탈기어솔리드 파이브 더 팬텀 페인이 발매됩니다. 장르마저 동일한 오픈 월드를 채택했고 방대한 컨텐츠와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연출, 훌륭한 게임 사운드를 갖춘 완벽한 게임으로 입소문을 타기 시작하죠. 코지마 히데오와 메탈기어 솔리드라는 타이틀의 명성까지 등에 업은 이 게임 때문에 매드맥스는 큰 빛을 보지 못한 아쉬운 게임이라 생각됩니다. 사 위는 배틀본입니다. 배틀본은 보더랜드로 유명한 기어박스에서 개발하고 투케이 게임즈에서 유통한 차세대 슈팅 장르 게임입니다. 수많은 종류의 거친 영웅들이 미스터리한 악마로부터 우주의 마지막 행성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스토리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능력치와 무기를 지닌 스물다섯 명의 영웅들, 전체적인 스토리를 co-op으로 진행할 수 있게 만든 스토리 모드, 여러가지 모드를 오 대오 매치를 통해 만들어지는 팀 기반 멀티플레이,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피씨 세 플랫폼 모두 한글화를 지원하며 많은 유저들을 끌어모을 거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유통사 투케이 게임즈는 이렇다 할 홍보조차 제대로 하지 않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배틀본이 발매한 지 삼 주 뒤에는 블리자드의 오버워치가 출시됩니다. 이천십육 년 최고의 게임 오버워치로 인해 게임 유저들은 배틀본에 관심조차 갖지 않았고, 최근에는 배틀본은 무료로 배포하는 상황까지 왔는데요. 여러모로 참 아쉬운 게임이라 생각됩니다. 삼 위는 폴아웃 포입니다. 폴아웃 포는 핵전쟁이 일어난 가상의 지구에서 펼쳐지는 생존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open world 알피지 장르 게임입니다. 베데스다 게임답게 여러가지 버그와 종종 보이는 부자연스러운 모션, 여전히 해결하지 못한 프레임 드랍과 게임 로딩 문제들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런 단점들을 모두 잊게 만들 게임 구성을 갖췄죠. 훌륭한 연출과 거대한 세계를 탐험하는 재미와 즐길거리를 잘 구현했고, 플레이어가 선택하는 세력에 따라 엔딩이 바뀐다거나 다양한 동료들과 함께 진행하는 버디 시스템 등 여러가지 흥미로운 시스템을 선보였습니다. 게다가 플레이어가 직접 자신의 집을 만드는 하우징 시스템과 유저들이 만드는 다양한 모드 또한 호평을 받았죠.
그러나 폴아웃 포가 발매되기 불과 몇 달 전 최고의 스토리텔링과 게임성을 보여준 작품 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가 발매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고티를 수상한 위쳐 쓰리의 그늘에 가려진 폴아웃 포는 단순히 평균 이상의 open world 알피지 게임에 불과했죠. 워낙 위쳐 쓰리가 갓게임이죠. 폴아웃 포는 출시 타이밍이 정말 아쉬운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이 위는 에버퀘스트 투입니다. 이천사 년 십일월 팔일 북미에서 발매를 시작으로 국내에서는 이천오 년 삼월에 처음 선보인 엠엠오알피지 게임 에버퀘스트 투. 게임 타이틀처럼 퀘스트는 끝이 없고 스토리와 세계관은 엄청나게 방대하고 돌아다닐 수 있는 대륙 스케일은 당시 게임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컸죠. 게다가 캠과 마이크를 연결한 상태에서 게임 내 캐릭터가 플레이하는 파일럿의 표정과 음성을 따라하는 시스템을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또한 게임 운영자들이 직접 게임 안에서 유저들과 소통하며 문제점을 바로바로 피드백하기도 했고, 지금은 쉽게 볼 수 없는 유저들 간의 젠틀한 매너 역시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북미 기준으로 이 주일 뒤에 블리자드의 간판 게임 워크래프트를 세계관으로 하는 월드오브워크래프트, 바로 와우가 출시됩니다. 물론 국내 발매 기준으로는 에버퀘스트 투보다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먼저 나오긴 했지만 그 내막을 살펴보면 배급사 간마니아 코리아의 문제가 가장 컸습니다. 아무튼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등장은 에버퀘스트 투의 유저들까지 고스란히 블리자드의 것으로 흡수해버렸고, 그렇게 엄청난 스케일과 게임성을 자랑하는 에버퀘스트 투는 아쉬운 게임으로 남게 되죠. 일 위는 타이탄폴 투입니다. 타이탄폴 투는 리스폰 엔터테인먼트에서 개발하고 이에이에서 유통한 에프피에스 장르 게임입니다. 에프피에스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해봐야 하는 작품이라고 생각할 만큼 제 개인적으로는 최고의 에프피에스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유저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는 훌륭한 그래픽과 사운드에 최적화가 잘 잡힌 것은 기본이고, 깊은 몰입도와 재미를 주는 싱글 플레이 캠페인, 혼을 쏙 빼놓는 타이탄 전투와 균형 잡힌 밸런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까지 게임의 모든 구성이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게임의 완성도에 비해 상업적인 흥행은 이루어지지 못했는데요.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 발매한 배틀필드 원과 십일월 사일 발매한 콜오브듀티 인피니트 워페어와 콜오브듀티모던워페어 리마스터 사이인 시월 이십팔일에 떡하니 발매했기 때문이죠. 전작 타이탄폴 원이 상당히 실망스러움을 안겨줬기 때문에 유저들은 타이탄폴 투보다는 이름 있는 배틀필드나 콜오브듀티 쪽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렇게 타이탄폴 투는 정말 빛을 보지 못할 뻔했지만 다행히도 꾸준히 입소문을 타기 시작해 갓겜 반열에 올랐고 지금까지도 참신하고 알찬 디엘씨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잘 만들어 놓고 출시 타이밍이 아쉬웠던 게임 탑 파이브를 선정해서 알아봤는데요. 시청하시는 여러분은 지금 어떤 타이밍을 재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타이밍은 항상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형제게임의 게임을 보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항상 옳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